네, 오늘 걷기시작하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요나서 1장에서 우리가 이제 요나서 2장으로 넘어오는데요. 한번 요나서 1장에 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보면, 보통 사람 요나. 우리는 다 보통 사람이다. 다시 말하면 보통 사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괜찮지 않다. 우리는 사람에 대해서 바라볼 때 인간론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필요하거든요. 인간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이상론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들은 보통 사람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다. 하지만 보통 사람이 요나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가왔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이 육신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실 때, 하나님 말씀이 거할 때 방향이 있어요. 거기는 어디냐면 니느웨입니다. 니느웨가 어딘지는 희미해도 우리의 삶은 나아가야 될 방향이 있어요. 그거를 누가 아시냐면 길 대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방향은 하나님의 방향 니느웨지만 그곳으로 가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에겐 편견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유대인이라는 편견, 어떤 교회에서 신앙생활했냐의 편견, 어떤 문화, 어떤 교육을 받아왔냐의 편견, 어떤 상처를 받았냐에 대해서 편견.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방향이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죠. 거기가 어디였냐면 니느웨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방향이 아니라 내 멋대로 내 기준대로 내가 주인 되어서 멀리 달아나는 게 그게 뭐라고 했냐면 죄라고 했어요. 나무가 땅을 떠나는 순간부터, 물고기가 물을 떨어져 나오는 순간부터, 우리들의 영혼은, 이 아파르인 우리들은 하나님과 떨어져서 달아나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소망이 없죠. 그래서 이 다시스로 가는 배가 어떻게 되냐면 폭풍을 만나게 되고 배가 깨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영혼들은 결국 어떻게 되냐면 깨지게 돼요. 가정이 깨지고 마음이 깨지고 삶이 깨져 있지만 제일 심각한 건 하나님과 관계가 깨진 거야. 그런데도 사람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져 있는데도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문제를 접근하기보다 뭐 하냐면 물건 던지고 있어요. 물건을 막 던지면 살 수 있을 줄 알고. 그리고 정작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요나는 어떻게 하고 있죠? 회피하고 있어요. 배 밑층에 숨어 있어요. 이게 우리들에게서도 제일 심각한 문제죠. 하나님을 떠나 있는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직면해야 돼요. 오늘도 기도회 때 우리가 숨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직면해야 돼요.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숨기려고 하지만 숨길 수 없는 시간이 와요. 죄는 숨기지 못해요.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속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배에서 제비를 뽑았는데 누가 걸리게 되냐면 요나가 걸리게 돼요. 그래서 한 선원이 물어보잖아요. 어디서 온 사람입니까? 당신의 아이들이 물어보는 거야. 이 질문은 우리가 모두에게 적용해서 질문해야 돼요. 우리는 어디로 갈 사람인가? 어디서부터 왔다가 어디로 갈 사람입니까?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아버지께로부터 왔다가 아버지로 갈 존재이다. 이번 주 큐티에서도 나는 아래에 속하지 않았다. 나는 하늘에 속했다. 너희들은 세상에 속했지만 나는 하나님 나라에 속했다. 라는 이 정체성을 예수님 계속 가르치세요. 근데 우리들의 힘으로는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예수님 믿지 않으면 결국 어떻게 될 존재냐면 결국 죄로 인해서 죽음으로 끝나는 존재다. 우리는 어디서 온 사람인지를 직면해야 돼요. 이제 요나서 2장으로 넘어가요. 요나가 지난주에 어떻게 했냐면 나를 들어 바다에 어떻게 하라고 하죠? 던지라고 합니다. 이거는 정말 역설적인 진리예요. 우리가 바다에 던져지면 정말 죽을 것 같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나아가면 죽을 것 같잖아요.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면은 정말 닫혀버린 것 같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품에 던져질 때 그때 소망이 있는 거야. 그래서 닫혀버리는 것 같은 순간 한번 요나서 1장 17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큰 불고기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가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했다. 여호와께서, 죄송합니다. 계속 물고기를 제가 불고기라고 막 읽고 어제 제가 그 백신을 맞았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했는데 요나를 삼키셨어요. 요나가 그 물고기, 큰 물고기 뱃속에 삼켜지니까 여러분 상황이 어떠할까요? 우리들의 인생에서도 물고기 뱃속에서 삼켜져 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우리 삶 가운데도 있어요. 제가 참 이렇게 인상 깊게 간증을 들었던 선교사님이 이 정영섭 선교사님이라는 분이신데, 이 정영섭 선교사님이 어릴 적부터 이제 소아마비를 앓으셨어요. 초등학교 3학년까지요 목발을 제대로 짚지 못했대요. 목발을도요. 이 소아마비가 얼마나 심각하니 심했는지요. 목발도 제대로 짚지 못하고 계속해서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모님이 어떤 연습을 시켰냐면요, 이 정영섭, 형섭아, 너 넘어져. 원래는 일으키는 연습을 시켜야 되는데 이 부모님 어떤 연습을 했냐면요, 이불 깔아놓고서요, 넘어져봐, 넘어져봐, 넘어져봐. 이 넘어지는 연습을요 수천 번을 시키더래요. 그래서 일어나는 훈련을 시키는 게 아니라 넘어져봐, 넘어져봐, 넘어져봐. 그러니까 수천 번을 넘어져 버리니까요, 나중에는 뭐를 취득하냐면요, 넘어져도 안 다치는 법을 배우더라는 거야. 하나님, 왜 저를 왜 물고기 뱃속에 잠기게 하세요? 왜 하나님 넘어지게 하세요? 근데 하나님은 이 넘어지는 훈련을 통해서 뭘 배우게 하시냐면요, 넘어져도 안 다치는 방법을 배우게 하더라고요. 성경을 보면은 실제로 아브라함을 여러분 보시면요, 아브라함의 이 여정의 지도거든요. 아브라함의 여정의 지도가 직선이 아니에요. 하란으로 왔다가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온 것 같지만 다시 아브라함이 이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또 실패했다가 그 안에 문제 있다가 빼앗겼다가 몇 번을 반복을 하잖아요. 왜 하나님 저를 넘어뜨리세요? 왜 애굽으로 흉년으로 넘어뜨리세요? 라고 하나님께 따질 것 같은데 이 넘어지는 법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안 다치는 법을 배우시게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여러분 야곱도 보더라도 돌베개 베고 잠을 자는 그런 순간을 맞이할 때가 있어요. 모세는 이 애굽에서 나와서 40년 동안 넘어지는 훈련을 했어요. 이런 넘어지는 훈련, 요셉도 이 형들에게 팔려서 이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런 넘어지는 순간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 이 정영석 선교사님이 왜 나를 일으키지 않을까? 근데 넘어지는 훈련을 통해서 안 다치는 법을 훈련시키다는 거야. 요나를 하나님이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는 거, 넘어지는 거. 근데 세상은 어떤 훈련만 시키냐면요, 빨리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훈련만 시켜. 빨리 어떻게 하면 점수 찾기, 어떻게 하면 정답 찾기. 근데 이 정영석 선교사님의 간증의 마무리에서 이런 고백을 해요. 자기는 지금도 소아마비를 앓고 있는데 선이 무엇일까? 과연 선이 무엇일까? 이런 고난 역경 가운데 있는데 선이 무엇일까? 근데 그 선교사님의 결론은 뭐냐면요, 하나님 편에 서는 거래요. 자기가 생각하는 결론은 뭐냐면 일어나는가 넘어지는가가 아니라래요. 오히려 넘어지는 순간에 하나님을 만난다면 그게 복이라는 거야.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들의 인생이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까? 근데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지금 뭐 하고 있죠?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야. 다시스로 갈 때 딱 마침 뭐가 있었죠? 배가 있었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게 잘 돼 보이는 인생 같아요. 그게 복된 인생 같아요. 다시스로 도망갈 때 배가 딱 있는 거, 이게 복된 인생 같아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복된 인생은 뭐냐면 물고기 뱃속에 있을지라도 오늘 그 인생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면, 그의 영혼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과 연결되고 있다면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물고기 뱃속입니까? 하지만 그 물고기 뱃속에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찾고 있다면 그 요나는 복된 인생일 거야. 누가복음 5장 5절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 지금 밤새도록 수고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잡은 게 좀 많아야 되지 않을까요? 나름 1년 동안 열심히 수고하면서 갔는데 잡은 것이 많아야 돼요. 근데 잡은 것이 없지만 오늘 시몬 베드로는 그 시간에 뭐와 연결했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잡은 것 없다, 이걸로 중간 결산을 내리면 안 돼요. 결론을 내려버리면 안 돼요. 잡은 것이 없지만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있다면. 그래서 성경은 심령이 가난한 거, 이걸 뭐라고 말하죠? 복되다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심령이 가난한 게 복돼 보여요? 막 자신감 가득 차고 막 힘차게 막 당당하게 사람들 막 여러 사람들 막 호령하면서 이끌고 막 그런 리더가 복되다라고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되대요. 왜냐하면 심령이 가난할 때 누구 찾죠? 하나님을 찾고 있다면 복되다라는 거야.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요나처럼 물고기 뱃속에서 애통하는 마음입니까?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복되대요. 왜냐하면 그 애통하는 순간에 하나님을 찾으니까요. 실제 우리들의 인생을 보면 정말 잘 풀릴 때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심령이 가난할 때, 애통할 때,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어요. 윌리엄 맥도널드라는 분이 아주 오래된 책이거든요. 이 깨어짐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세상에서는 깨어진 것이 가치를 잃는데요. 그렇잖아요. 유리컵이 이거 이 나가면은 어떻게 할까요? 다 버릴 거야. 유리컵이든 접시든 이가 나가면 바로 버려질 거예요. 흠집만 나면 그것으로 끝이에요. 하지만 영적 세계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깨어진 것이 귀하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깨어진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이게 하이랑 도준이 보면은 자기가 할 수 있을 때 다 자기가 해요. 그러나 자기가 할 수 없을 때 누구를 찾냐면 아빠를 찾아요. 보통 때 안 찾아요. 일로 와보라고 해도 안 나와요. 그러나 내 힘으로 안 될 때 그때 누굴 찾냐면 아빠 이름을 불러요. 그럼 그때 누가 일하기 시작할 때냐면 아빠가 일하기 시작할 때. 지금 우리가 어느 곳에 거하냐, 물고기 뱃속 바깥에 있냐 안에 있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순간에 뭘 하고 있냐가 중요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이거를 던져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깨어져 있냐? 다 사실 깨어져 있거든요. 깨어지지 않은 척할 뿐이지. 하지만 깨어짐이 복되다고 생각하는지까지는 연결이 돼야 돼요. 지금 다 대부분이 깨어진 게 나는 실패했다, 아, 내 인생 깨어졌으니까 나는 끝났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것을 깨어지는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있고, 깨어지는 순간에 지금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있고, 깨어지는 순간에 기도하고 있고, 깨어지는 순간에 하나님과 연결된다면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인생인지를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전하면서 연결을 해야 돼요. 요나서 2장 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물고기 뱃속이냐 뱃속 밖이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물고기 뱃속에서 뭘 하냐가 중요해요. 지금 내 인생이 누구는 물고기 뱃속 밖일 수도 있고 나는 물고기 뱃속일 수도 있어. 사람들은 그것만을 가지고 평가하지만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건 물고기 뱃속에서 우리가 뭘 하고 있냐라는 거야. 근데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뭐라고 했죠? 기도하고 있어요. 이어령 교수님이 이제 지혜 최정선이라는 책에서 코너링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화로요. 자전거 이제 사이클 경기를 할 때 보통 직선으로 다닐 때는요, 그 승부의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데요. 근데 승부가 뒤집힐 때는 언제냐면요, 코너링을 할 때라는 거예요. 코너링을 할 때. 코너링을 할 때 위기가 닥쳤을 때 그때 진짜 그 고수들은 그 코너링의 순간에 앞서게 된다라는 거야. 근데 이 코너링이 여러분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전거를 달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코너링 때 넘어지기가 되게 쉬워요. 그러나 코너링의 순간에 앞설 수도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이 물고기 뱃속은 코너링이잖아요. 페달을 돌리기가 어려운 순간이거든요. 그러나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있고 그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고 애통하는 심령으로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과 연결되고 있다면 저는 그 영적인 코너링에서 오히려 나중된 자가 앞서게 되는 그 믿음의 승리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복을 바라보는 시간이 바로 코너링의 시간이 준비했습니다. 코너링의 시간에 우리가 더 기도할 수 있을까? 과연 코너링의 시간에 하나님을 더 찾을 수 있을까? 코너링의 시간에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을까? 지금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인생의 코너를 돌아가고 있는데 다 나름대로의 다 지금 코너를 돌아가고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뭘 하고 있을까? 요나는 그 인생의 코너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찾고 있거든요. 근데 요나가 2장 1절에서 여호와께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다고 했잖아요. 저는 오늘 이 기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기도가 뭘까? 기도에 대한 여러 가지 정의가 있지만 요나서 2장 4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 하였나이다. 여러분, 기도가 뭐냐면 주님을 바라보는 거야. 주의 성전은 단순히 건물의 의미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을 해요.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에요. 성령을 바라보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 때, 지금 그 배가 깨어졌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기보다 뭐 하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요나서 1장 5절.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자기의 신을 부르고, 이거는 기도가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거 찾고, 내 욕망 찾고, 느부갓네살 왕 찾고, 내가 생각하는 권력 찾고, 인기 찾고, 이거는 기도가 아니에요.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을 찾는 거야. 지금 내가 상황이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물고기 뱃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거, 그게 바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신을 부르고 있습니까? 나에게 성공을 줄 수 있는 그 나만의 신이 있거든요. 이 자본주의의 신이 있고 맘모니즘의 신이 있고 이 권력의 신이 있고 명예의 신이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신을 부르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이 코너링의 순간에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어떻게 됐죠? 살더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원망했어. 그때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서 이제 이 뱀에 물려서 다 죽게 생긴 거야. 그런데 살 수 있는 길은 뭐냐면 내 힘이나 내 노력이나 내 방법이 아니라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그 놋뱀이 신약에서 뭐를 예표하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 읽어볼까요? 시작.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 물고기 뱃속에서 예수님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Let us fix our eyes. 요즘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영어를 한국말로 많이 이렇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일정 픽스했냐? 이렇게 말하잖아요. 픽스했냐라는 말이 고정했냐라는 뜻이에요. 예수를 바라본다라는 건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바라보는 건 우리의 두 눈을 예수님께 고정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설교를 하고 있지만 저에게 고정해도 실망하고 사람에게 고정해도 실망하고 환경에 바라봐 고정해도 실망해요. 결국 마지막엔 실망해요. 사람에게 고정해보세요. 처음에는 막 그럴듯해 보이지만 마지막에 실망해요. 하지만 예수님께 우리의 인생을 고정하면, 우리의 눈을 예수님을 바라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인생의 코너에서 우리가 무엇이 크게 보여야 되는지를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기도는 뭐냐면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주님의 성전을, 주님의 임재를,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야. 우리 세길교회에서 많이 부르는 찬양인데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 함께, 우리 무반주지만 함께 찬양해 볼까요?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오늘 이제 기도할 때 두 눈은 다 감을 거잖아요. 그러나 영적으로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서 오늘 일하실 하나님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물고기 뱃속 캄캄해요. 지금 내가 생각한 대로 상황이 돌아가지 않는 그 상황 너무 캄캄해요. 양옆을 보더라도 소망이 없어 보여. 그러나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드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 뭐냐면 요나서 2장 9절을 읽어볼게요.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기도하면서 뭘 알게 되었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게 됐어요. 기도는 뭐냐면 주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게 되는 거예요. 내 욕망이 더 커지는 게 기도가 아니라 위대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요나는 기도하면서 그걸 알게 됐어요. 내 생각이나 내 뜻이 더 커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됐어요. 아, 구원은 여호와께 있구나. 요나서 1장 17절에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요. 근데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도 누구시죠? 하나님이시라면 물고기 뱃속에서 건져내게 해주실 수 있는 분도 누구시죠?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요즘 다니엘서 말씀 보고 있지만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서 지금 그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어요. 하나님 바벨론 사용하셨어. 그렇다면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심판하셨다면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키도 누구에게 달려있죠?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야. 요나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알았어요. 아, 내 열정으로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했지만 이게 소망이 있는 게 아니구나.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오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면 물고기 뱃속에서 건져내실 수 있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요나는 고백하잖아요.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A.W. 토저 목사님이, 이 A.W. 토저 목사님이 되게 정말 리얼하게 막 때로는 직설적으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우리들의 모습에 대해서 책에서 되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A.W. 토저 목사님이 갓이라는 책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최근에 기독교에서는 심각한 손실이 발생했다는 거야. 고관한 신관을 잃어버리고 말았대요. 현재 많은 교회에서는 전하는 하나님에 대한 개념은 너무나 저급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누를 끼치며 기독교의 불명예를 안겨준다라는 거야. 요나가 고백했던 것처럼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생명을 일으키시는, 생명으로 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고백해야 되는데 구원이 되게 싸구려가 돼버린 것 같아요. 단순히 예수 믿으면 돈 잘 벌게 되고 예수 믿으면은 그냥 뭐 물고기 뱃속만 나오게 되는 게 하나님의 속성인 것처럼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야. 오늘날의 설교는 대부분 경박하고 조악하고 얄팍하고 가엽게 개그맨 흉내를 낸다. 우리의 설교는 진지함을 잃어버렸고 우리는 바보가 되어버렸다. 우리는 고상함을 잃어버리고 두려움을 모르는 자들이 되어버렸다. 교회의 영적 상태가 이토록 비극적으로 쇠퇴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망각했기 때문이라는 거야.
기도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기도하면서 우리 믿음의 눈을 들어서 예수님 바라볼 때, 아, 구원이 여호와께 있구나. 하나님께 생명이 있구나. 나는 세상에 속했지만 예수님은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영접할 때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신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해야 되는데 우리의 기도가 싸구려가 돼버렸다라는 거야. 다윗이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한 주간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들의 삶이 아, 진짜 대적이 왜 이렇게 많은지, 왜 이렇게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은지, 나를 반겨주는 사람보다는 왜 이렇게 정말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말썽을 일으키는 사람이 많은지, 한두 명도 아닌 것 같고 모든 사람이 다 나를 힘들게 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근데 다윗이 처음 기도를 시작할 때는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그의 기도가 깊어지니까 8절에서는 뭐라고 고백하냐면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때로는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막 화와 원망과 불평으로 시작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해야 돼요. 오늘 우리는 1절의 상황으로 기도의 문을 열지 몰라요. 하나님 너무 화가 나요. 하나님 대적이 너무나도 많아요. 상황이 내 멋대로 되지가 않아요. 주님, 저는 물고기 뱃속에 잠겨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캄캄해요. 하지만 그 시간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아, 구원은 여호와께 있구나. 물고기 뱃속에 잠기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라면 물고기 뱃속도 열어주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께 생명이 있구나. 하나님께 키가 있구나. 그것을 우리가 기도하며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복음을 전할 때 이거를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인생의 코너에서 하나님이 구원자라는 그 진리가 받아들여지는지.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그걸 고백했거든요. 아, 하나님이 구원자이시구나. 사람에게 소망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이 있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질문했으면 좋겠어요.